네, 저는 지금 여기 오리엔스코리아 부스에 나왔습니다. 오리엔스 코리아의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라면은 방수 방진 능력이 좋은 솔넥터랑 그 다음에 스크류씰, 이미 이 제품들은 뭐 여러 번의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린 링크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과 만나서 잠깐 얘기를 나눴는데 해외 쪽으로 열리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어떤 이런 기술력이 해외로 많이 알려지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반길 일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앉아서 뭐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특히 요즘에는 선박을 관리하시는 분들도 솔넥터나 스크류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배가 FRP 소재로 많이 제작이 된다고 하는데 여기에 불이 한번 붙으면은 물속에 들어가도 꺼지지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전기 화재에 대해서도 상당히 민감하시다 보니까 이런 성능 좋은 커넥터를 많이 찾고 있다고 하시고 또 사용하시면서 상당히 만족을 한다고 하시고 있습니다. 아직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와, 이런 게 있었어? 하시면서 전기 안전에 대해서 좀 높이면서 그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부스 안쪽에 진열되어 있는 제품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어항 속에 물을 담아 놓고 이 아래쪽에는 지금 솔넥터가 가라앉아 있고 위에는 이제 스크류씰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방수 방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 두 모델의 차이점이 조금 있는데, 솔넥터 같은 경우는 물속에 담가놔도 되는 정도의 방수 방진의 능력이지만, 스크류씰 같은 경우는 이게 두 가닥까지는 거의 100%의 기밀을 보여주지만 세 가닥이 이렇게 꼬여 있는 경우에는 전선 사이에 생기는 구멍 때문에 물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크류씰 같은 경우는 사용하실 때 반드시 물 속에 집어넣어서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이렇게 전선을 결속을 하신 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늘을 바라보게 그렇게 해 놓으시고 사용하면 어떤 위에서 떨어지는 물기 같은 거에 대해서도 상당히 안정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정확히 확인하시고 상황에 맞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뭐 많이 소개시켜 드렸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알아보기보다는 간단하게 좀 체크하셔야 되는 내용들만 한번 살펴봤습니다. 국내 자존심인 것 같아요. 이 솔넥터나 스크류씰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셔서 좀 더 안전한 전기 작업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상치 못한 화재 사고 혹은 뭐 전기 화재 같은 경우도 많기도 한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 쓰시고 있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해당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뭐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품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